AI 강국을 지향한다는 거에 발맞추어서 세법 개정안 제일 첫머리에 나와 있는 것들은 이제 이번에 AI를 국가전략기술로 이미 채택을 했는데 구체적으로 어떠한 세부 기술들이 세액공제 대상이 될지를 자세히 열거를 했죠. 뭐 생성형 AI 당연히 들어가야겠죠. 챗GPT 같은 것들이고요. 최근에 또 인기죠. AI 에이전트들 이런 기술도 다 인정을 해주고 또 고도의 이제 추론 기술을 더 개발시키는 그런 것들도 다 세액공제 대상으로 넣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이제 사업화 시설도 중요한데 거대한 클라우드를 또 우리가 데이터 센터에 그런 것들을 다 이제 설비 투자에 높은 세액 공제를 적용시켜주는 방향으로 가고요. 대기업인 경우에도 거의 한 40% 가까이 높은 세를 주고 중소기업이면은 이제 50%까지도 세액 공제를 높이는데 이게 기존의 통합 그 투자 세액 공제보다 아주 높은 세액 공제를 적용시켜주는 겁니다. 그런 면에서 비록 다른 부분에서 기업의 세부담을 올리고는 있지만 AI 분야에 대해서만큼은 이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. 적어도 그런 메시지는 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